지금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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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너 궁 없으면 나 못 이겨. <laughs> 친구야. 어? 친구야, 너 궁 없으면 나 못 이긴다니까? 좋아, 빛으로 강타하는 럭스 한번 해봅시다. 누가네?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Surprise, motherfucker.
본! 평타 잡으면 게이드. 나이스! 선취점 퍼블이다! 개맛있다! 오, 씨발 깜짝이야! 하나, 둘, 친구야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, 이걸 맞네. 뭐야 이거. 평타 잡았다. 뭐야 이거. <laughs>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지? 이걸 와서 죽어주네. <laughs> 뭐야 이거. 나 여기 갈래. 나 여기 갈래. 나 여기 갈래. 아니 라인을 바꾸고 앉았네. 어이 미친놈이네 저거. 스왑을 해? 이거 안 되겠구만. 이거 어딜 도망가. 세트야 같이 놀아야지. 야, 나 미드 갈게. 내가 경험치를 많이 못 먹었나 보네. 세트 또 가나보다. top으로 이민 가나보다 쟤. <laughs> 쟤 또 피난 간다. 뭐야 이거. <laughs> 하... <laughs> 진짜 무슨 철새들도 아니고 뭐 이래. <laughs> 무슨 철새도 아니고 한 곳에 정착을 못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거 지금 쓰면 안돼. <laughs> 뭐야, 될만하네. 으아! 지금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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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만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저기 안 죽네. 아, 저기 안 죽네. 너무 아깝다. 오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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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 아니 왜 안 와? 아니 자꾸 왜 끼려다 마냐? 어, 먹었다 그래도. <laughs> 나이스. 헛! 맞았네. <laughs> 야, 딜 개세다 나. 뭐냐? 풀써구나.
뭐야, 여기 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친구야, 너 궁 없으면 나 못 이겨. <laughs> 친구야. 어? 친구야, 너 궁 없으면 나 못 이긴다니까? 아, 이상한 놈이네. 궁 없으면 이길 줄 아나? 내가 너가 무서웠던 거는 궁 때문에 무서웠던 거야. <laughs> 어, 씨발, 좆됐다. Q 맞았으면 이겼다.
아이 기모지?
평타. <laughs> 너무 맛있다. 진짜오야, 딸피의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구나. <laughs> 나도 뿌리치지 못해서 베인한테 죽을 뻔했는데. 뭐야 이거. 아, 잡았다! 안돼! 제드! 미친 제드! 럭스가 Q를 속박을 쓰고 평타 사거리가 길다 보니까 와, 좋은데? 나는 완전 프리 딜을 할 수가 있어. 게다가 스킬에 속박에 패시브 들어있잖아. 패시브 하면은 추가 딜이거든? 그 추가 딜 때문에 딜도 더 들어가. 더 잘 들어가. 그리고 그동안 칼바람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주자. 뭐야, 레넥톤 뭐야. 죽여! 죽여! 터져? 까비. 개인 잡다. 안돼! 잡았다. 잡았다. 깜짝이야. 아니, 나 어디 있었어 도대체? 아니, 캐릭터가 안 보여. 있는 거 아니야 여기?
쏘지 마세요.
뭐야 이거. <laughs> 안녕 친구야?
<laughs> 또 한 놈 잡았다.
아, 뭐야! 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레넥톤 그래! 가라 레넥톤! 가라 레넥톤! 아니! 저기 안 죽는다고? 죽나? 하, 평타! <laughs> 야, 너 일로 와봐. 야, 베이사 일로 와봐. 아, 맞았는데. 하나, 둘, 하나. <laughs> 야, 딜 개세다. 하나, 둘, 셋, 탁, 탁. 잠깐만. 터뜨리고.
아, 안돼! 제드! 제드! 야, 이 양심 없는 놈아! 아, 야, 제드 뭐 하는 거야? 이 남자의 상남자의 싸움에서 지금. 아, 진짜 너무하네. 잡았다. 오, 나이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끝났는데, 게임? <laughs> 와, 이제 AD럭스한테 <laughs> 레드도 줘보네. 얏! 콧! 아! 아! 안 돼! 안 돼! 와, 진짜, 진짜. 아니, 왜 이렇게 방해하는 사람이 많은 거야? 내가 이기는데. 나왔네. 아, 이겼네요. 드디어 이걸로 이겨보네. 이제 AD럭스 다시는 안 해. <laughs> 다시는 안 할 거야, AD럭스. 아, 딜량 보소. 세나보다 높겠는데? 야, <laughs> 세나보다 높다.